인생의 시간을 사랑하고 일하고 그리고 쉬는 데에 골고루 사용하겠습니다. 행복 활력 신덕면 복지회관 준공을 축하드립니다.
아이 진달래 굴뚝 굴뚝 꽃대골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박수. 발끝에서 또 이쪽 반대편도. 자, 반대편도. 자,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이것을 저 삼 번을 맞춰야겠다, 육 번을 맞춰야겠다 이런 이렇게 하는 집중력도 있, 있고요. 이거를 딱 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근육, 예, 근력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사랑은 미완성 부르다 멎는 노래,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불러야 해. 사람아 사람아 우린 모두 다 향인 것.
외로운 가슴길이 사슴처럼 기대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많은 그림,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그려야 해. 친구야 친구야, 우린 모두 나그넨 것. 그리운 가슴끼리 모닥불을 지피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색이 다 많은 조각, 그래도 우리는 곱게 새겨야 해. 그래도 우리는 곱게 새겨야 해.